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후반의 직장인입니다. 저는 나이 들어서 못해본 거 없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요즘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세계에 새로 눈을 떠버렸습니다. 솔직하게 말하고 나면 분명 돌을 맞을 것 같지만 한 번은 속 시원히 털어놓고 싶어서 글을 쓰게 됐어요. 저는 젊었을 때 친구들이랑 많이 놀러 다녔습니다. 나중에 나이 들어 후회한다는 주변 언니들의 말을 듣고 원 없이 즐겼죠. 그러고 서른이 되기 전 신랑 만나서 결혼했네요. 싱글 때의 자유는 사라졌지만 결혼 생활이 행복했어요. 하지만 알콩달콩했던 저희 부부 관계와 달리 쉽게 임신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임신을 포기하고 큰 마음 먹고 시험관을 준비하기로 했어요. 그게 딱 결혼 십 주년 됐을 때 일입니다. 저희 신랑은 뭐가 그렇게 급한지 돌연 원인을 알 수 없는 심장마비로 하늘나라로 떠났어요. 그와 저 사이에 자식이라도 있었으면 덜 힘들었을까. 저는 저와 가까운 사람의 죽음이 처음이라 정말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꼬박 이 년을 웃지 않고 살았죠. 그때 저희 회사 대표님이 저를 많이 위로해 줬습니다. 대표님은 저랑 비슷하게 사모님이랑 일찍 사별한 분이셨거든요. 저를 많이 챙겨주는 대표님 덕에 저는 남편 죽고도 한 끼도 거른 적이 없었어요. 남편 없이 살아서 뭐하나 했는데 대표님이 항상 저를 들여다보시곤 살아야 한다, 먹어야 한다고 말했죠. 그렇게 대표님께 기대고 서로 의지하면서 지내다 보니 저희는 자연스레 연인이 되었습니다. 대표님이랑 나이 차이가 열 살 정도 나서 부담스러웠는데 그 마음만큼은 청춘이시더군요. 저를 만족시켜주려고 노력하는데 그 마음이 예뻐 보였고요. 결국 그게 연이 되어 지금은 재혼해서 살고 있어요. 사실 대표님은 재혼 후에는 예전처럼 제게 잘 보이려고 애를 쓰거나 밤일에 노력하진 않더군요. 권태기나 뭐 마음이 변해서 그런 것은 절대 아니었고요. 다만 나이 때문에 저를 감당하기 좀 버거워 보였어요. 그래도 저는 사람 좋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별 불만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아니, 저희 새 남편은 아들 한 명이 있었는데요. 남편은 어쩜 남자 혼자 일하면서 아들을 그렇게 잘 키웠냐고 어딜 가든 칭찬받았습니다. 저는 수능 도시락 챙겨주면서 처음 아들 얼굴을 봤는데 저를 어색해하면서도 아주 예의 바르게 인사하더군요. 인성도 바른데 공부까지 잘하는 아들이라 참 속으로 많이 부러웠습니다. 저도 예전부터 딱 한 명쯤 낳아서 잘 키우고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나이도 들었고 그냥 새 남편의 아들을 친자식처럼 키우기로 생각했어요. 아들은 대학도 명문대 턱하니 입학해서 효도하더라고요. 생긴 것도 훈훈해서 대학 들어가서 여자 여러 졸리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마음속으로 저 혼자만 친했지 속 터놓고 더 친해지기는 어려웠어요. 대학 기숙사로 가면서 남편과 저 둘이 살았으니까요. 가끔 오면 밥 챙겨주는 것밖에 못했네요. 그래도 아들은 그런 새엄마도 엄마라고 빼빼로데이나 무슨 기념일 같은 날에 제게 초콜릿이나 선물 사서 챙겨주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그 모습이 보기 좋은지 항상 아빠보다 내가 낫다며 아들을 칭찬했죠. 그런데 한 번은 아들도 남자구나 생각했던 일이 있었어요. 그땐 연휴라 아들이 기숙사에서 돌아와 집에 며칠 머무를 때였는데요. 남편이 외출하고 없어서 저는 아들과 같이 예식이나 하려고 문을 벌컥 열었죠. 그런데 하필 혼자 열심히 시간을 보내고 있는 아들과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아들과 저 둘 다 놀라 헉했지만 아들의 손은 쉽게 멈추질 않았어요. 놀랐으면서도 제 눈을 안 피하는 아들 보고 남자긴 남자구나 싶었죠. 오히려 제가 더 당황해서 방문 닫아주고 나왔습니다. 자식을 키워보지 않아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참 고민했어요. 그러자 아들은 아무렇지 않게 씻고 나와서 제게 배고프다고 말을 걸었죠. 저는 쿨한 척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괜히 아들을 놀렸어요. 힘 빼고 나니까 배고프지 하니 아들은 침을 꼴깍 삼키곤 순간 아무 말도 안 하더군요. 생각했던 반응이 아니라 저는 당혹감을 숨기곤 조잘거렸어요. 말없이 저를 쳐다보는 아들을 등진 채로 여자친구는 있는지 없는지 물었죠. 계속 대답 없는 아들을 향해 저는 혼잣말을 했어요. 대학 가면 우리 혁이 인기 많을 줄 알았다고 하자. 그제서야 아들은 여자친구 그런 거 없다고 뒤에서 저를 꽉 안아버리더군요. 저는 응석 부릴 나이는 지났다며 놀렸지만 심장이 엄청 두근거렸습니다. 한참 안고 있다가 화장실로 도망가더군요. 그냥 다 컸어도 엄마 품이 그리워서 그러는 거겠지 하고 넘겼어요. 그 이후로도 별일은 없었고요. 살짝 조금은 달라진 게 있긴 있었는데 그건 저희 관계가 아니라 혁이의 상태였어요. 원래는 운동 같은 거 모르고 공부만 하는 아들이었는데 학교 다니면서 근육을 많이 키웠더군요. 오랜만에 집에 온 아들의 어깨가 엄청 넓어져 있어서 낯설었습니다. 이제 정말 아들이 남자가 되어 풋풋한 연애도 할 거란 생각하니 기분 좋기도 했어요. 제가 그래도 한때는 열심히 놀았던 인생 선배이기도 하니 연애 조언 같은 것도 해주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늙은 새엄마의 그런 조언을 부담스러워 할까봐 그냥 언제든지 고민 상담은 열려 있다고 흘려 말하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저희 아들 혁이는 휴학 신청을 하고 군대에 입대했어요. 그 덩치로 어찌나 저를 잡고 울던지 나중엔 남편이 서운해할 정도였습니다. 저는 덩치만 큰 여린 아들의 손을 꼭 잡아주고 정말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줄 테니까 건강히만 다녀오라고 인사했어요. 혁이는 진짜죠? 되물었죠. 저는 진짜라고 아들을 안심시키고 군으로 보내줬네요. 그런데 하필 제일 중요한 아들의 첫 휴가 때 남편이 출장을 가는 바람에 저는 마음이 안 좋았죠. 서운해할까봐 음식도 많이 하고 기다렸어요. 그런데 혁이는 몰라보게 더 키가 커서 돌아왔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충성하고 인사하는데 다른 사람 같았어요. 키는 컸지만 턱선은 날렵한 게 살이 엄청 빠진 듯 했습니다. 제가 혁이의 얼굴을 잡고 안쓰러워서 얘만 지는데 혁이는 아빠를 찾는 건지 주변을 열심히 살폈어요. 어쩌지? 이번에는 아빠 출장 가셔서 안 계셔. 라고 말하자마자 혁이는 약속을 지켜달라며 저를 소파에 앉히더군요. 조금 거칠게 밀착하는 아들의 행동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에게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준다는 약속을 당장 지켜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당연하다고 말만 하라고 지금도 음식 엄청 해놨다고 막 말을 더듬었어요. 그러자 혁이는 그런 게 아니라 엄마가 필요하다고 깍지 손을 잡더라고요. 이미 숨이 거칠고 몸이 부푼 걸 보니 혁이가 정말 많이 참았구나 싶었어요. 저는 조금은 떨리는 목소리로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해주겠다고 말했고 혁이는 안방이 아닌 자기 방으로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결국 따뜻한 밥은 못 먹고 아침이 될 때까지 서로를 위로해주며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혁이는 계속 제게 예쁨을 받고 싶어 했고 저는 원하는 대로 예뻐해줬죠. 얼마나 그 건강하고 젊은 피가 군대에서 힘들었을지 안쓰럽기도 했습니다. 혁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난 후 저는 여자친구가 알면 어쩌냐고 놀렸어요. 그러자 아들은 제게 그런 거 없다고 자긴 엄마밖에 없다고 다시 품에 파고들며 저를 안심시켰죠. 그렇게 처음 선을 넘고 다시 군대에 복귀한 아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휴가 나오기 전까진 제가 못 참겠어서 면회하러 찾아갔네요. 혁이는 제 맘을 아는지 모르는지 군대에서 친해진 친구와 함께 나왔더군요. 잠시 당황했지만 저는 엄마니까 이해했어요. 아들 친구는 성격이 참 싹싹했습니다. 아들이 좀 소심한데 활발한 그 친구 덕에 잘 적응하고 있다더군요. 그렇게 저는 아들 친구에게 고맙다고 인사했고 파릇파릇한 두 청춘에게 소고기를 사 먹이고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혁이가 저를 붙잡았죠. 사실 외박 나왔으니 엄마 자고 가라고요. 저는 기쁘긴 했지만 옆에 친구가 있어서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혁이는 군인들 전부 그런 곳을 가려고 외박하는데 자기랑 친구만 안 갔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기특하기도 하고 감동이었죠. 아들의 친구는 여자친구한테 차였는데 연애 상담이 필요하다고 해서 아들이 데리고 온 거였어요. 그렇게 셋이 숙소를 잡아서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아들 친구에게 열심히 조언을 해줬고 시간이 많이 지났는지 아들이 먼저 잠들었죠. 잠든 아들을 보고 좀 아쉬웠는데 아들 친구는 말로 설명하니까 잘 모르겠다고 제게 다가오더군요. 방이 두 개도 아니고 하나여서 혹시라도 아들이 깰까봐 겁이 나기도 했어요. 그런데 아들 친구는 아들보다 능숙한 손놀림으로 저를 대했죠. 아줌마, 혁이한테 들어서 알아요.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달라는 말과는 다르게 너무 잘해서 오히려 제가 즐겼네요. 아들 옆에서 이래도 되나 싶다가도 술이 좀 들어가서 그런지 이성적으로 행동이 안 되더군요. 그렇게 입을 막고 조용히 즐기고 있는데 어쩐지 아들이 쳐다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손가락으로 쉿 하는데 아들이 계획한 일들이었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원하는 대로 끝까지 해주고 싶었습니다. 아들 친구는 경험이 많아 보이긴 했지만 체력은 아들보다 좋지 않았어요. 저는 아직 만족하지 않았는데 잠들었거든요. 아쉬움도 잠시였고 아들은 마치 오래 기다린 들짐승처럼 제게 달려들었어요. 물론 쥐 죽은 듯이 소리 하나 내지 않고요. 스릴 있기도 하고 신기한 경험이었죠. 아들은 자기가 좋은지 친구가 좋은지 집요하게 물었고 저는 당연히 내 아들이 최고라고 해줬어요. 그러자 친구는 딱 오늘만이라고 다음에는 안 된다고 하더군요. 이젠 자기가 휴가 나갈 때까지 면회는 오지 말라는데 저는 속으로는 또 오고 싶었어요. 아침이 되자 아들 친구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먼저 군으로 복귀했습니다. 남은 시간은 모자가 오붓한 시간 보내라고 먼저 갔거든요. 가기 전에 제 덕분에 남은 군생활 힘내서 하겠다는 아들 친구는 자기 번호가 적힌 쪽지를 몰래 주더군요. 저는 아들에게 숨기지 않았고 아들은 질투가 나는지 친구 번호를 찢어버렸습니다. 저장했냐고 물어서 안 했다고 하니 아들은 안심했어요. 하지만 이미 번호를 머릿속에 외운 상태라고 말은 할 수 없었습니다. 또 이런 스릴 있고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제 욕심이겠죠. 새로운 취향을 찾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또 그런 시간을 갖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만 보는 아들처럼 저도 아들만 바라보는 게 맞겠죠. 그날 무슨 이유로 친구를 데려온지는 모르겠지만 아들이 질투하는 모습 보면 기분 좋고 그래요. 저만 즐겨서 남편에게 조금은 죄책감 들지만 어쩌겠어요. 아들이 진짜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진짜 엄마의 역할이잖아요.
아직 구독 누르지 않은 오빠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지인들께 공유 부탁드려요.